최근 몇 년 사이에 캠핑 열풍이 불면서 캠핑 인구가 삼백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따른 소비자들의 피해 역시 늘고 있는데요. 오늘 핫이슈나우에서는 여름 휴가철을 맞아서 캠핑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주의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소비자연맹 정지연 사무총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 캠핑 열풍 뭐 알고는 있었지만 생각보다 그 규모가 상당합니다. 이 캠핑용품 시장의 규모 어느 정도인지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이천팔 년부터 캠핑 인구가 이제 조금씩 늘기 시작했고요. 이천십이 년 이제 초중고 주오일 수업이 전면 실시되면서 캠핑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캠핑 인구는 이제 올해 한 삼백 명, 삼백만 명 정도로 보고 있고요. 캠핑 인구가 이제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캠핑용품 시장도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천팔 년 칠백억 원 규모에서 이제 육 년 만에 열 배 가까이 커진 것으로 이제 추산되고 있습니다.
네, 어, 열 배 성장률 상당합니다. 이 시장이 이렇게 커지다 보면 그만큼 소비자 피해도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네, 캠핑용품 관련해서 이제 한국소비자연맹과 일삼칠 소비자 상담센터에 접수된 상담 건수가 이제 매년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오백이십구 건에서 이천십삼 년 팔백사십 건으로 한 오십팔 점 오 퍼센트가, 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이천십사 년 유월까지 상반기까지 접수 건수가 이제 사백십, 사백칠십이 건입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가면 지난해에 비해서 훨씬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이 캠핑용품과 관련해서 발생하는 피해 사례들 좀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네, 이천십사 년에 접수된 사백십칠 건의 피해 유형을 살펴보면은요, 품질 관련 불만이 이백십칠 건으로 이제 가장 많습니다. 사십육 퍼센트 정도를 이제 차지하고 있고요. 다음은 소비자의 반품 요구를 거절해서 생긴 불만이 이제 팔십삼 건입니다. 그러니까 업체에서 계약을 지키지 않아서 생긴 불만이 한 오십팔 건이고요. 에이에스 불만이 뭐 오십 건, 이제 가격 요금에 대한 불만이 이제 그중에 전체에서 한 사 점 구 퍼센트 정도였고요. 화재 등 안전사고 불만이 이제 여섯 건 접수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상반기에 이제 피해가 접수된 품목들을 좀 살펴보면 사백칠십이 건 중에 텐트가 팔십이 점 팔 퍼센트로 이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버너 코펠이 이제 이십육, 이십구 건으로 이제 뒤를 이었고, 이제 뭐 테이블이 십일 건, 에어매트 일곱 건, 뭐 랜턴 일곱 건, 이제 침낭과 의자가 각각 다섯 건씩 접수가 되었습니다.
네, 이 품질 관련 또 에이에스 관련해서 이 피해가 많은 것 같고, 그리고 텐트 관련 피해 사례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텐트가 전체 피해 사례의 팔십이 점 팔 퍼센트로 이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주로 품질에 대한 불만족이 이제 주요 피해 사례입니다. 그 텐트 관련 소비자 불만이 이제 가장 많은 이유는 캠핑을 시작하는 소비자들이 가장 먼저 준비하는 용품이 텐트이신 것 같고요. 텐트의 경우에는 이제 다른 제품으로 이제 호환되기 어렵다는 이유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 텐트는 이제 크기나 용도에 따라서 가격대가 최저 육십만 원대에서 이제 수백만 원대로 호가하는 경우도 많은데 소비자들이 이제 가격 대비 품질에 대해서 불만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고요. 또 제품 파손과 관련한 이제 피해 사례들이 많은데 업계에서는 이제 품질 문제는 고려하지 않고 파손은 무조건 소비자 잘못이다라고 이제 떠넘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처음부터 이제 흠집이 있거나 파손된 상태로 이제 배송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소비자가 개봉을 하고 이제 펼쳐보았다는 이유로 이제 반품을 거절하는 그런 사례들도 있고요.
또 판매자가 제품을 사전에 이제 준비하지 않고 주문을 받고 일방적으로 이제 품절이 나면서 배송을 안 해주는 경우들도 있어서 주말에 이제 캠핑을 계획하고 주문한 소비자들이 이제 불만을 그런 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이런 피해를 좀 줄이기 위해서 소비자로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이게 캠핑 용품의 경우에는 이제 전자상거래나 통신 판매로 구입하시는 경우들이 이제 많은데요. 소비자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제 구입 전에 실물을 좀 확인해 보는 것들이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물을 보고 무게나 사이즈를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텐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치하는 게 굉장히 좀 복잡한 경우들이 있어서 설명서만 보고 이제 설치하기 어려운 경우들도 있어서 실제 제품의 사이즈나 무게들을 이제 좀 사전에 한번 직접 보시고 꼼꼼하게 좀 확인해 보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또 이제 에이에스 관련한 그런 분쟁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가능한지 여부들을 좀 사전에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또 품질하고 또 관련 없이 이제 캠핑용품들이 이제 고가의 정책들을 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구-, 구입하기 전에 소비자들이 이제 그 가격 대비 어때 품질이 어떤지 그런 비교 정보들을 좀 확인해서 꼼꼼하게 이제 구입 전에 확인해 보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자, 사전에 이런 좀 꼼꼼하게 살펴보는 습관 가지셔야 되겠고, 그렇지만 만약에 이 캠핑용품과 관련해서 내가 직접 피해를 받았다 하면 어떻게 좀 구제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이제 구매를 하고 이제 피해를 당하는 경우들이 지금 있-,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캠핑용품을 구매하고 불편함이나 피해를 입은 경우가 있다면 한국소비자연맹이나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에 연락 주시면 이제 피해 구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유용한 정보 잘 알려주셨는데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소비자연맹 정지연 사무총장과 함께했습니다.